아, 안 될 것 같기도. 얘를 끊자. 뭐야? 공포 걸렸지.
적을
사엘라 사티리히 나이스 맞췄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얘네들 맵리 진짜 안되네. 장난 없잖아. 어이씨, 튕겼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잠깐. 말도 안되는 짓이죠 이거. 몇 년째인데 이게 아직도 튕긴단 말이야. 게임이 몇 년에 나왔는데. <clears throat> 제가 녹턴을 한 이유는 어 이제 조만간 녹턴이 정글 패치 상향을 먹는다고 해요. 어, 패시브가 이제 제가 뭐 봤을 때는 이제 한 대 치면 이 초씩 감소가 된다고 하는데, 그 전에 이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jungling이 얼마나 차이가 나고 이제 템 선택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찍고자 오늘 녹턴 영상을 찍고 다음에 상향을 먹은 녹턴을 한번 비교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고, 근데 시작하자마자 튕겨서 살짝 불안하네요. 앨리스 선물로 일 레벨 Q 찍어주시고요. 고맙다. 아, 살짝 한 대 더 쳐줬으면 좋았겠지만 나쁘지 않았어. 두꺼비. 앨리스가 무난한 동선을 택하네요. 물약 하나 먹어주겠습니다. 지금, 지금으로서 제가 느끼기에는 녹턴 정글이 초반에 솔직히 피관리가 잘 안 돼요. 뭐 이제 뭐 잘하시는 분들은 잘하신다고 느끼는데 저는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패시브가 이 초씩 줄면 장난 없겠죠. 그게 너무 기대가 돼요. 이 초씩 줄면 이제 한 대 때릴 때마다도 일 초씩 감소가 되는데 얼마나, 얼마나 세질지. 지금쯤 한 번 더 쳤다는 소리죠. 패시브가 만약에 이 초였다면. 애초에 녹턴이랑 좀 잘 맞고 공격 속도랑 이제 패시브랑 또 잘 맞기 때문에 치속도 돌고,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칼리스타 한 번 더 긁어주겠습니다. 팔 분에. 어, 긁었어야 되는데 멍청했다. 살짝 실수했네요. 이야기하다가 핑 찍다 보니까 좀 실수했습니다. 아랫바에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앨리스가 윗동선을 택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먹을 수 있겠죠. 그리고 한번 미드 찔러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스마이트로 먹어서 피관리 해주고 한번 살짝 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카사딘 한 두, 두 대, 세 대 패로 올 때쯤 나이스 가는 중.
퍼스트 블러드.
카사딘 한 번만 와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침착했습니다. 제가 굉장히. 후휴. 빠르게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집타임 꼬이면 안 돼요. 망치 나, 빠르게 나오면 망치 빨리 가주는 게 좋아요. 망치 빠르게 가지고 와드 바꿔주고 핑 하나 수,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탈진을 썼네. 나 근데 깜짝 놀랐네. 탈진 걸어가지고. 근데 카사딘이 안 죽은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앨리스가 그리고 저를 봤어야 되는데 저를 안 보고 이제 카사딘을 본 게 참 패배의 요인이죠. 저를 봤으면 그냥 무난하게 저 잡고 그냥 빼는 건데 쌍buff 먹고 그게 아니어서 참 다행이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아, 이렇게 지금 솔직히 조금 에바 아닌가? 어, 너무한데 이 정도면? 오케이, 한 번 더 민다. 아, 안 될 것 같기도. 얘를 끊자. 뭐야? 공포 걸렸지.
적을
사엘라 사티리히 나이스 맞췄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얘네들 맵리 진짜 안되네. 장난 없잖아. 매 통해서 시야 한 번만 체크해주고요. 살짝 제 bottom이 엄청 못했습니다. 어, 나이스. 앨리스 오 레벨. 어이구, 어디 가니.
추적자의 검을 안 갔기 때문에 피관리가 굉장히 안 될 거거든요. 빠르게 이거 늑대까지만 먹고 집 가서 빠르게 검 뽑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집 타임을 빨리빨리 잡아주는 게 녹턴한테 굉장히 이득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 제가 최, 초반에 성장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지금 기분이가 굉장히 좋네요. <clears throat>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이 좀 잠기네요. 살짝 bottom 위주로 게임을 굴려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잭스 대 아트. 잭스가 굉장히 잘하고 있네요. 못 먹어. 먹어요. 내 육렙이 아니야. 못 막아. 스마도 없어. 네가 죽었잖아. 죽어놓고 이렇게 핑 찍으면 안 돼요. 뭐 이렇게 bottom이 죽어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핑을 찍으면 살짝 정글러 입장에서 기분 살짝 나쁘죠. 자기들이 죽어가지고 욕먹히는 건데. 하나 하나 먹어주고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렇게 갱 가서 킬 따주면 됩니다. 앨리스는 지금 지 타이밍이거든요. 용을 먹어서. 그래서 제가 빨리빨리 어 집을 안 가고 백인다. 싸가지가 없긴 하네요. 핑와. 블루는 카사딘을 줄까 제가 먹을까 하는데, 그래도 카사딘인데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먹자. 제가 킬을 사 킬이나 먹었기 때문에 킬 관여 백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해도 좋은데 저는 녹턴이 좋거든요. 그냥 솔직히 편하고 재밌고 킬 잡는 맛까지 있고 좋은데 안 먹으면 제가 먹습니다. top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네요. 앨리스가 집 갔다가 top 한번 찌를 것 같은데 제가 먼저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렌즈 돌리면서 갈게요. 가는 중, 가는 중. 녹턴 하실 때 팁이,
도저히 막을 수
아, 잭스야, 날 버리지 마. 너 왜 버리는 거야 나를. Nice.
적을
Top 한번 가줄까? 맞췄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찍어주고. 부숴, 부숴줘. 가는 중. 궁 삼 초. 도움. 이거 쓰레쉬 있지 않았냐? 이거 살짝 선 넘는 거 아니냐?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잡아야지. 오, 뭐 잡으러 가냐 너. 어우, 진짜 방금 승질 화딱지 확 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진짜. 아니 참, 칼리스타 안 잡고 쓰레쉬를 잡으러 갈라 그래. 어우, 나 진짜 화딱지 났어. 화딱지가 살짝 났네요. 솔직히 화딱지 안 나는 사람이 있을까요? 방금 행동에? 딜러 안 잡고 서포터를 잡으러 가겠다는 저 마인드? 화가 안 날 수가 없어. 궁사 풀 스택이지. 궁사 풀 스택입니다. 궁 오십오 초. 아하이. 그래도 그나마 탐식의 망치 올려가지고 탱이 살짝 되네요. 이제 신발도 가려고 올리고. 아까는 그 아펠리오스 그 화염포 때문에 녹은 것 같지 뭐 그렇게 막 제가 탱이 안 되고 그래서 죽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불클 나오면서 탱도 되고 딜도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거 될까? 맞아 그거? Bottom 유리하지도 않은데 나 궁도 없어. 이거 이러면 살짝 유리하지? 아, 먹었다. 파이팅.
흔들리지 말아요.
도움. 한 번만 도와. Bottom이 밀리니까 그냥 용 공짜네요 이게. 살짝 아쉬운 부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들어가봐. 나, 어, 나 없어. 이 와드 있네. 음, 천재. 아, Bottom 엘리스 올 것 같은데?
자투
살짝 무리 안 하네요.
집중하세요.
Bottom 한번 띄워주자. 가는 중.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프리아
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그건 맞아. 나도 아, 별로 안 좋아해. 제가 킬을 너무 잘 먹어서 곤란한데요, 이거? 안 될 수도. 아, 백핑 왜 이렇게 싸울라 들어? 지면서 지면서 왜 계속 형님들 파밍만. 아니 왜 지면서 계속 딜교하려고 하는 거야? 오 킬이 오 데스인데 니네 도합 칠 데스라고? 아, 이렇게 손이 떨리냐? <clears throat> 세기가 지금, 아, 이거 진짜 너무 건방진데? 궁 있다나? 좀 해봐! 나 공포 있단 말이야. 왜 이렇게 쫄아, 형? 하는 중.
평화가 함께하시.
왜 이렇게 쪼는 거야? 나 궁도 없는데. 어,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새끼 물이 오죠?
사 엘사 히리디.
중입니다.
근데 방금은 잘했다, 애쉬야. 카사딘이 백을 빨랐어. bottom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도 성능이 좋은데 이거 녹턴 패시브 패치하면 얼마나 좋아져. 음, 전령 먹어라. 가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원래 한 라인 더 밀어야 되는데 빠르게 집 가서 top 막아줘야겠죠? 수호천사 갈 거니까 비에프 대금 하나 가지고요. 아, 죽었다 저거. 어, 근데 살만도, 살만도 한데? 카사딘이 살짝 늦었는데 그래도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잡으면 에바야.
있습니다.
뭐야 뭐야. 밀자. 아, 이거, 이거 밀어야 돼. 밀고 가야 돼요. 밀고 가야 돼. 밀고 빠르게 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구독자가 실시간으로 늘어버린단 말이야? 가는 중. 아, 세상에, 잠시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제발. 하, 이게 참 바탕화면으로 나가져가지고 조금 곤란하게 됐네요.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죄송합니다. 아, 죽지만 말아줘봐. 나 궁 육 초, 오 초. 아, 이거 바탕화면 나가져가지고.
집중하세요.
이거 가야 돼, 이거. 잡을 수 있다? 이거 먹자, 이거. 아이고, 방송이 제대로 나가는지도 모르겠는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내가 맞았지. 녹턴이 제일 좋아하는 바람용이죠.
흔들리지 말아요.
소천수 빨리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가는 중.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렇게 살짝 빼고. 아, 나 죽는데? 와, 얘들아.
집중하세요.
살짝 아까운데? 앞라인부터 자를라 했는데 안 되네. 나이스, 잡았다. 슬로우 있잖아. 애쉬.
흔들리지 말아요.
애쉬야. 근데 얜 따발총을 왜 안 쏴? 나이스. 아니, 쓰레쉬 하나 잡으려고 죽는 거는 살짝 에반데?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잡았다. Nice, nice. Good.
마무리.
제가 이제 주로 보려고 했던 거는 이제 초반 jungling 뭐 이제 이런 거니까 그런 거 위주로 봐주시고, 한타 같은 경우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막 튕기고 막 그래가지고 뭐 바탕화면 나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조금 그랬네요. 정신을 못 차렸어. 템 나온대. 나이스. 나 이거 먹는 중. 못 먹어 그거. 아펠 여기 있어. 애쉬보단 제가 먹는 게 도움이 됩니다. 전 전체를 긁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와드 하나 정도는 박아줄까? 음, 박았네. 어, 따, 따고 싶다 칼리스타. 아, 간절한데 살짝? 안되겠다 저거는. 오바. 가인 또 빠지기 싫다. 이번에는 싫어.
아, 까비. 가자, 까비. 뭐해, 잭스야.
포탑을 파괴.
살았으면 됐다. 살았으면 됐어. 한 턴 빼자. 한 턴만. 아니, 잭스 형 왜 그래? 그래서 같이 가자, 나랑. 왜 저렇게 무리해? 나 궁 또 돌아. 나 궁, 궁 금방 돌아. 금, 궁 개빨리 도, 궁 개, 개, 개빨리 돔. 바람용에 그래가지고 빨리빨리 돌거든? 잡자, 이거 잡자. 잡자, 잡자. 나 궁, 궁 오 초, 사 초, 삼 초. 잡자, 이거! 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야지. 한 라인 더 민다? 나 라인 더 민다고. 얘들아, 이거 막아줘, 잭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해, 잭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나이스지. 이래야지. 앨리스 잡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운영으로 갑시다. 운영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가야 돼. 잡아줘. 잡아주고 바론 가야 돼. 이거 막으러 갔잖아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못 먹으러 오죠? 절대 못 오지. 칼리스 한번 잡아주러 갈까? 내가 저런 거 잘라주는 게 맞는데 카사딘이 너무 소심하게 플레이해가지고. 십육 렙이네. 약속이 십육 렙이다. 와드 좀 박아줘봐. 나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녹턴의 특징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들어온다는 점이니까. 이거 와든가 봐. 먹자 그냥.
라스리안 온기.
우리 바론인데 왜 쫄아.
집중하세요.
음, 동네 아포.
적을
우리 카사딘 있어? 나이스.
더블 킬.
잭스 good.
마무리.
보여줬다.
중무 있었으면 됐는데 살짝 아쉽네요. 싹 밀어버릴 수 있었는데. 나이스. 수고요. 이렇게 캐리하면 됩니다. 아니, 교회하는 교회인이잖아. 기독교라니 세상에.